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동생 김진이가 또 사고 쳤다는 소식을 한번 전합니다. 하, 진짜 못 말려요.
뚜루두루두루둔 뚜루룬 뚜루룬 뚜루두루두루둔 뚜루룬 뚜루룬
여러분도 어느 정도 예상했죠? 지금 무슨 사고인지?
찬! 찬, 찬, 찬! 찬! 나는 사고뭉치 서른 살 여자. 아무도 날 못 말려. 아!
아, 왜 저래?
요요요요요요 요요요요요 요요요요요요요요요.
<laughs> 얘들아 왜 저래? 저 언니는 진짜? 저 언니는 왜 저래? 어쩜 좋아?
바로 나의 사고는 제 오기 하숙생을 데리고 왔다는 소식. 갑작스럽게 어, 오기 하숙생이 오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어, 급히 카메라를 켰는데요.
벌써 오기예요?
네, 오기예요 벌써. 하숙생이란 무엇이냐? 바로 저희가 유기견들을 임시보호를 하는 그런 걸 하잖아요. 이제 다섯 번째 임보견이 저희 집에 오기로 했습니다.
그럼 강아지가 세 마리나 되는 거예요?
어쭈킹. 근데 나 너무 신나 지금. 그래서 이제 좀 이제 여러분들한테 미리 소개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데려올 강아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짜란! 완전 꼬물꼬물하죠?
제일 조그매.
어, 이 친구는 완전 지금 아마 일 개월이 안 됐을 거예요. 이제 이 친구 갑자기 왜 데리고 오게 됐냐? 제 인스타그램을 보다가 이제 그 어떤 유기견인 강아지가 아기를 낳았어요.
네.
그래서 다섯 마리인가를 낳았는데 이제 이 친구들이 갓 태어나서 젖을 먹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엄마가 구조가 안 되고 아기들만 구조가 된 거예요. 근데 그게 문제가 무엇이냐? 이 친구들은 젖을 먹어야 하잖아요. 아기 때.
쭈맥이들.
눈을 이제 막 갓 뜨고 이제 못 뜬 아이들인데, 그래서 이제 긴급으로 그 수유 임보가 필요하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그거를 보고 바로 연락을 해가지고 제가 데리고 오기로 했어요. 수유 임보가 진짜 진짜 힘들거든요. 왜냐면 아이를 두 시간 세 시간마다 일어나서 밥을 계속 줘야 돼요. 진짜 신생아한테 우유 주듯이 진짜 해야 되거든요.
응, 응.
그래가지고 제가 뭐 경험은 안 해봤지만 정말 힘들다 들었는데 좀 진짜로 내가 직접 해보고 아 이건 힘든 거야 라고 하는 거랑 또 내가 안 해보고 하는 건 다르잖아. 그래서 이번에 결심을 했죠.
수유임보를 해야겠다.
네, 그래서 데리고 오게 됐고요. 이 친구가 이제 지금 흑당이랑 똑같은 곳에서 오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멀리서 오는 친구여서 지금 이동봉사자님께서 데리고 오는데 여덟 시쯤 도착을 한다고 연락이 왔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 친구의 방을 또 꾸며야 돼요. 그때 흑당이가 왔을 때도 저희가 방을 분리해가지고 합사를 시켰잖아요. 지금 방을 정하고 그다음에 청소를 하고 그 환경을 좀 만들어 놓으려고요.
아, 우리 좀 이제 강아지 키우는 거 싹고수 됐었는데 또 어려운 미션을 또 가져왔어요.
저희 진짜 요즘 강아지 키우기 싹 고수거든요. 근데 진짜 이번에 수유임보 하는 친구도 첫 경험이기 때문에 어떤 인생이 펼쳐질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장이 지금 눈치를 채서 뭔가 셋째가 온다는 것 아니면 우리 집에 뭔가 수상한 일이 생겼다는 걸 직감했어요.
얘가 오늘 낮잠을 한 번도 안 자고 지금 똥도 안 싸고 계속 뭔가 경계하고 있어.
어. 지금 봐, 이 자세 봐. 경계 모드.
짬이야, 근데 그렇게 경계하고 있으면 안 돼, 지금부터.
그래, 너, 너 지금 피곤해 그러면.
그럼 위험해. 어, 잠 좀 잠 많이 자나. 너 오늘 잠 못 자. 애기 봐야지.
<laughs> 저희 다섯 번째 하숙생 격리시설을 만들었는데요. 여기는 피씨방이고요. 이제 피씨방 제가 리뉴얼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좀 공간이 많아요. 여기를 좀 치운다면? 그래가지고 이쪽에다가 울타리를 쳐가지고 그 친구가 여기서 생활할 수 있게. 아가집 설치 완료.
야, 저 인형 너무 이렇게 포스가 이러고 있어. <laughs> 맞이할 준비하고 있어.
이러고 저 아가를 엄마처럼 품기 위해 제가 저걸 샀거든요, 이번에.
어. 아가 오셨습니까? 이런 거 같은데?
네. 그리고 지금 애기잖아요. 그래서 우유를 먹어야 돼가지고 이거 에스빌락이라고 이거 짜장이가 처음에 왔을 때 사료에다가 타 먹었었거든요, 이거를.
애기 때 먹었어.
그래가지고 또 이거 사면서 혼자 또 추억에 젖어가지고 우리 애기가 처음에 왔을 때 이거 먹었지 하면서 오늘 아침에 짜장이 이거 줬거든요.
맞아, 이거 먹었어. 맞아.
그랬더니 세상 좋아하면서 먹었어요. 그래서 여기 젖병에다가 해가지고 줄 건데 아마 아까 전에 다섯 시에 애기가 밥을 먹어서 오면은 밥을 바로 먹어야 될 거예요, 아마.
이렇게 조그만 젖병이야?
어, 여기에다가 이거 십자가 해가지고 먹어야 돼요. 그리고 다행인 건 애기가 그 배변 유도는 안 해도 된대요. 진짜 천만 다행이에요.
똥 싸? 알아서?
알아서 똥을 싼대요, 다행히.
오.
이제 원래 애기들은 밥을 먹이고 그 다음에 그 사람 애기들은 트름 시켜주잖아요.
이렇게 퉁퉁, 어, 퉁퉁퉁 이렇게.
근데 그 애기 강아지들은 똥이랑 오줌을 이렇게 쌀 수 있게
똥꼬를 찔러줘야 돼?
똥꼬를 이렇게 그 엄, 엄마가 헐 핥아주잖아.
간질간질? 아.
그것처럼 똥꼬를 이렇게 손으로 계속 문질러주면은 똥을 싼대.
아, 진짜?
그러고 오줌도 이렇게 해가지고 그 똥꼬랑 그 거기 생식기 사이를 이렇게 톡톡톡톡 쳐주면 싼대.
어. 간질간질하게?
어, 그런 거를 해야 되는데 그걸 잘 이제 내가 못하거나 걔가 똥을 변비 같은 게 걸려서 안 나오면 삼십 분을 그렇게 해야 된대.
어.
그럼 이제 새벽이 이제 걸린데 다행히 이 친구는 알아서 패드에 와서 오줌 싸고 다시 들어가서 잔대요.
음.
그래서 정말 똑쟁이구나.
아, 나도 가끔 변비 생기거나 그러면은 이렇게 엉덩이 톡톡 치거든요.
너도 치지? 나도 나도 이렇게 이렇게 꾹꾹 눌러가지고.
어, 너 그렇게 알죠, 여러분? 이렇게 엉덩이. 지금 시간 오후 여덟 시 반. 아기가 왔대요. 그래서 또 진이가 데리러 갔거든요. 아, 김짜장 아까부터 눈치채가지고 저렇게 짚고 난리 났어. 완전 눈치챈 거야, 저거. 짜장아, 너 자꾸 그러면 안 돼.
어머, 저 애기가 왔어요. 너무 작아, 어떡해. 이게 무슨 일이야?
왔어?
완전 조그매.
완전 작구나. 이번엔 이렇게 데리고 왔네.
울어.
울어? 울 줄도 알아? 어머, 어머, 뭐야?
너무 찔끔하지?
울어? 어떻게 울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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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진짜 애기네? 어떡해.
엄마, 아빠.
왕뽀시력이야.
어, 미안해.
여기로 못 열어? 여기로 못 나와?
모르겠어.
어떡해. 어떡해. 발 좀 봐. 발 완전 핑크색이야.
엄마! 어떡해?
어떡해.
얼굴만 해.
야, 진짜 찌찌 물려줘야 될 것 같은데요.
어머, 어떡해. 어머, 너무 귀여워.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 진짜 너무 귀여워.
곰돌이 같이 생겼는데 약간?
고생했어, 애기야.
먼 길 왔어요, 충남에서.
여러분, 애기가 배고픈 것 같아가지고 지금 일단 우유를 탈라는데 이 통이 좀 작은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게 한 스푼에 이거를 물을 얼마를 넣는 건지 지금 이해가 안 돼요. 제가 이렇게 해보는 거 처음이어가지고 지금 클린해?
어,
또 이거를 내가 또 공부를 하긴 했거든?
맘마마. 응, 들어서 먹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미치겠네.
응, 어떡해.
어떻게 먹이냐 이거? 미치겠네. 이렇게 먹일까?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안 먹어? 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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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마.
어떡해. 배고프다며. 어. 으악.
빨아 먹어봐.
어, 쉬도요?
어, 왜 안 먹어? 먹어요.
엄마도 찾아.
엄마 줘. 여기 또 엄마 줘.
이거 어떻게 먹여야 돼? 미치겠네?
응, 어떡해. 왜 애가 무슨 곰돌이같이 생겼냐?
먹는다 먹는다. 이게 너무 긴가? 젖병이? 아, 젖병이 너무 긴가 보다.
이번에야말로 엄마 찌찌 같은 모양으로 골라왔다. 미안해. 한 번만 더 해보자.
응, 어떡해.
어, 맘마.
어떡해. 가짜같이 생겼어.
왜 안 먹지? 나 미치겠네? 내가 뭐 잘못했나 봐. 안 먹어.
내가 해볼게.
이거 안 먹어.
너, 너 불편한 거 봐. 너가 찌찌가 작은 걸 아나 봐.
<laughs> 아, 미안, 조용히 할게.
나오나?
나 뭐 잘못했나? 나오는 거 내가 확인했거든? 눌러줄 필요는 없거든? 안 먹잖아.
얘가 쭉쭉하기 싫은가?
배가 안 고픈가? 야, 조금만 기다려볼까?
그럴까? 아까 졸려서 자던데?
그러면은 다시 타면 돼, 다시 타면 돼. 어, 자니, 자는 애를 우리가 깨워서 먹여서 그런가 봐.
뭐 똥 마려운 애 같은데?
그런 거 같기도 하고.
똥 마려운 비주얼인데.
뭐지?
똥꼬 눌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얘가 굳었어. 왜 이래?
왜?
왜 이래?
왜 가만히 있지? 아, 오줌 싼다!
아, 오줌 싸? 오, 대박.
오줌 싸. 너 왜 서서 오줌 싸? 남자야, 너? 근데 이렇게, 이렇게 질질. 어, 귀여워.
어, 귀여워. 어떡해.
어떡해.
오줌 많이 싸네? 애기가?
아까 지금 차에서 내렸잖아.
음.
아, 맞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줌 마려워서 약 밥을 못 먹었어요? 어, 잘했다.
음. 이제 짜장이하고 인사를 시켜줄 거예요.
대장 나가신다! 가자!
짜장이가 처음 또 어떤 반응을 보일까?
이거 뭐야? 네가 제일 좋아하는 거다. 짬이야, 착한 북어.
북어. 야, 안 먹어.
어머, 어떡해. 궁금해?
얘 자는데? <laughs> 여기 애기 자요, 앞에서.
귀여워. 옛날에 흑당이가 흑당, 흑당이 보는 거?
아니야, 얘 흑당이랑 반응이 달라.
누나, 근데 얘 너무 조그매서 네가 코로 찍기만 해도 큰일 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건 안 돼.
응.
짬이 애기가 그렇게 보고 싶어?
그 인큐베이터 온, 찾아온 면회 오신 분 같아요.
저희 아버님이세요.
인큐베이터에.
어, 엄마 아빠인가 봐요. 엄마 아빠인가 봐요.
봐봐.
가봐.
됐어?
어머니, 저기 애기가 있으시죠? 어, 냄새만 이렇게 맡자.
어. 궁금해? 짜장이?
짜장이가 간식도 안 먹어서 지금 교육이 안 돼요.
응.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정신이 완전 팔렸어.
냄새만 이렇게 맡는 거야.
응, 응. 그러거나 말거나 나는 졸려요.
미치겠네.
핑크 발바닥.
왜 밥을 안 먹지?
나 이상한 발견을 했어. 잠깐만. 얘 배에 고추가 있어. 이상한 일이야.
네가 여자애라며.
여자애라 하셨어.
그지?
응.
응?
고추가 너무 위에 있는데? 잠깐만. 이상한데?
너 근데 짜장이나 누구도 옛날에 남자애라고 생각하잖아.
아니야, 저 위치에 고추가 있을 수가 있나? 애기야, 너 성별 좀 보자. 미안하다.
보호소 사람들 성별을 구별 못한다고?
아니야, 얘 남자잖아.
어? 진짜?
얘 남자야.
진짜?
어, 고추가 배에 있잖아.
어디?
여기. 남자야. 고추 원래 여자애 여기 있어야 되잖아.
그러게. 임조 상황.
남자애였네. 여기에 나한테 보내준 사진에 남자라고 써져 있어. 수컷. 근데 이걸 내가 방금 받았거든.
처음 질문했을 때 분명히 암컷이라고 했는데?
아니, 암컷이라 하셨어. 수, 그 여자애예요. 둘 다 이랬는데. 아, 뭐 남자일 수 있는데 제가 원래 저희 집에 여자애들만 있었거든요. 왜냐면 제가 수컷을 안 했었는데 그 수컷 아이들은 이제 오줌을 마킹처럼 이렇게 서서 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혹시나 그거를 집에서 한다면 난 어떻게 해야 될지 약간 이런 걱정 때문에 그냥 <laughs> 맘 편하게 앉아서 싸는 여자아이들을 하자 했는데 아까 전에 내가 말했잖아.
서서 하잖아.
오줌 왜, 왜 서서 싸? 내가 이랬잖아. 너 왜 서서 오줌 싸? 남자야 너?
너 왜 서서 오줌 싸? 남자야 너?
여자애들은 그렇게 안 싼단 말이야.
그리고 체격이 뭔가 커.
어, 어찌됐건 뭐 남자애든 여자애든 왔으니까 잘 케어해야 되고 하, 좀 걱정이네.
어.
마킹 이런 거 좀 공부해봐야겠다.
아, 그리고 성장이 굉장히 빨리 거로 예상돼요.
어, 남자애들이 원래 좀 성장 발육이 좀 그렇고 걱정되는 부분은 짜장이가 싸움을 잘 못해요. 근데 흑당이한테 지거든요. 근데 만약에 저 친구가 커가지고 남자애인데 힘이 센데 짜장이를 누를까봐 그것도 좀 걱정해야 되네.
우리도 지면 어떡해?
<laughs> 어쩔 수...
<laughs> 어, 그렇지.
그러면은 제가 일장 해야지 뭐. 아기 우유주기 삼 차. 삼 트 해봅니다. 삼 트.
고추야, 어째 등치가 크더라니. 자세가 너무 불편하지 않아? 음, 먹어요.
먹는다. 아, 이게 얘가 푹신한 데서 먹고 싶었네.
먹고 있지? 너 그 자세로 먹어도 되는 거 맞아, 근데? 괜찮아?
아, 안 필요시.
안 필요하다고요?
아, 어, 필요해요.
너무 필요.
어, 우선 지금 아가가 잠이 좀 부족한가 봐요. 원래 아기가 지금 세 시간 텀으로 분유를 먹어야 되거든요. 근데 원래도 젖병을 잘 못 썼대요. 그래가지고 그릇에다 담아줬다고 하는데 그릇에 아까 거의 워터파크 개장하던데? 나 이상한가? 내가? 그래서 아까 전에 어떻게 넣어주니까 조금 먹긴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지켜보고 만약에 자기가 배가 고프면 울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좀 새벽에 일어나서 밥을 주는 걸로 하고, 어, 저 친구 이름은 지금 후보지 찐빵이와 김밥이.
김밥이, 꼬마 김밥.
남자애거든요. 그래가지고 찐빵이 약간 좀 강해 보이잖아요.
센 바람들 있잖아. 밥.
그리고 제가 되게 배가 뚱뚱해요. 그래가지고 찐빵이 좀 잘 어울리고요. 여기 눈에는 터져가지고 그 앙금이 보이는 거지. 그리고 김밥이는 약간 진짜 김밥이 잘 어울리긴 해요.
약간 누드김밥 같이 생긴 거 같아.
근데 약간 그런 거잖아요. 병원에서 이름이 뭐예요? 김.
약간 이런 이런 느낌? 그래서 지금 고민 중입니다.
네.
그래서 이름은 또 나중에 좀 저희가 결정을 해가지고 그거 말씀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직 알아듣지도 못해서 상관없어.
자, 우리 오기 하숙생 우리 아가가 건강하게 자라길 바라주십시오. 앞으로도 좀 이렇게 가끔간이 저희가 임보 영상 올릴 터이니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짜장이더라고도 잘 지낼 수 있어야죠.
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